아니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앞에 인사하고 시작합시다. 오늘도 주님 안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십이 절부터 한번 봅시다. 인구조사, 이 차 인구조사죠. 인구조사 왜 하냐면 이제 전쟁을 해야 되니까 군에 필요한 군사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제 오늘 두 번째 인구조사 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기업을 나눠주기 위해서, 분배하기 위해서 이제 인구조사를 하죠. 물론 전쟁을 앞둔 위험 군사력과도 관계가 있지만, 특별히 땅을 나눠줘서 기업을 삼게 하라, 이제 기업을 분배해주는 오십삼 절 그런 말인데, 어떻게 분배해줬냐? 오십사 절 보니까 수가, 수대로 해줬다. 그러니까 어떤 지파에게는 어떻게 하고 어떤 지파에는 어떻게 하고, 그게 아니라 숫자 세라. 그래서 수대로, 수에 할당하는 그대로 분배했다. 공의를 표현하고 있죠. 계수된 수대로. 그 다음 그 땅, 서울이냐 인천이냐 대구냐 이런 땅의 종류는 제비 뽑아 나눠줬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사람이 선택하면 아마 싸웠겠죠. 어, 누구는 서울 가라고 그러고 누구는 지방 가라고 그러면, 어, 나는 지방을 원하는데 서울을 가라고 했다고, 나는 서울을 원하는데 지방 가라고 했다고, 어, 틀림없이 싸우면서 또 민족이 와해되겠죠. 어, 제비 뽑아라 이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제비 뽑은 걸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 제비 뽑고, 그럼 어떻게 마음에 들었겠습니까? 안 들 수도 있지. 그런데 거기에 믿음으로 순종하고 이런 장면이 나오고요. 아, 그러면서 이제 레위인이라고 나오죠. 오십칠 절부터 레위인 따로 계수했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쭉 소개하고 있고, 오십구 절 가보니까 요게벳이 소개되네요. 모세 어머니였죠. 그래서 요게벳의 노래, 그런 찬양도 들어보셨죠. 네, 그러면서 뭐 미리암까지 소개되고 있고요. 아론에게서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 육십일 절 보니까 그 중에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하나님께서 명하지 않은 것을 행하다가 결국 죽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사장 가문의 참 수치스러움을 폭로하고 있습니다. 이건 또 무슨 뜻인가?
그리고 이제 육십이 절부터 레위인을 쭉 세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육십삼 절부터 이 인구조사에서 뭘 확인하게 해주냐면, 그 계수한 사람 중에 육십사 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 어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게 무슨 말이죠? 그때 거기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여기 있는 사람들은 하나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시던 그 백성, 그 이스라엘 자손이 다 죽었음을, 한 명도 없음을 확인한 자리가 이 자리였습니다. 두 번째 인구조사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딱 보여주고 갑니다. 육십오 절에 그걸 확인해 주죠. 그래서 반드시 그들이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던 것. 그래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은 자가 없다. 기억하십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 그 중에 열 명은 와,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못 들어갑니다. 불신종, 불신앙했던 이들은 없었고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 믿음의 고백을 했던 이들만이 남아서 하나님의 기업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모압 평지에서 계수되었던 새로운 세대 육십만 명, 이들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불신했고 물이 없다고 불평했고 결국 모세도 턱턱 치면서 내가 반석에서 너희를 왜 물을 내냐. 결국 그 사건을 통해서 갈렙과 여호수아 외에는 출애굽 세대 가운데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죽습니다. 이 가나안 입성의 오늘 기사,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신 기사를 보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교훈을 이 아침에 또 한번 새겨봅니다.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은 가만히 오늘 말씀 들여다보니까 그렇구나. 한번 따라 하실까요? 감사함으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셨으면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요단강만 건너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모압 평지에 도달했거든요. 드디어. 거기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나눠주는 원칙을 오늘 정해주시죠. 우리가 읽은 대로 각 지파의 수대로 제비를 뽑아라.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공정하십니다. 아니, 이 땅을 받았을 때 말입니다. 제비를 뽑았습니다.
그리고 땅을 수대로 받았어. 수대로 받은 거에 대해서는 뭐 불만이 없겠지만 사실은 그것도 불만을 가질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왜 쟤랑 똑같이 땅을 받아야 돼? 쟤보다 훨씬 내가 잘났는데. 이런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저 사람 저렇게 좋은 땅 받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가나안 땅이 그게 다 똑같은 평지가 아니에요. 어디는 산악지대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어디는 아직도 그 종족들이 다 안 나가서 한바탕 전쟁을 치렀던 땅이 있고, 이쪽 땅은 평안한 땅도 있고, 그래요. 다 달라요. 그러니 어찌 불만이 없겠습니까? 우리 감이 잘 안 오시죠? 서울의 저 강남의 땅과 이 밑에 시골의 땅과 그게 어떻게 같습니까? 이쪽 백 평 주랴 저쪽 백 평 주랴 뭘 주랴 하시면 그럼 저 시골 땅이요 하시겠습니까? 그게 다르다는 겁니다. 틀림없이. 그런데 하나님께서 제비 뽑기를 명하셨으니 그 결과에 순복하는 것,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방법인 겁니다. 이것도 체험하게 됩니다. 저희 가족도, 우리 큰딸도 서울로도 올 수 있고 인천으로도 올 수 있고 충청도로 갈 수도 있고 전라도로 갈 수도 있고 경상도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상황. 네. 어, 애비로서야 인천으로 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같이 더 살 수 있고. 그게 잘 안 되면 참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그런 모습을 또 저도 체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어, 그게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믿는 것이죠. 그 땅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이 있구나. 하나님이 가장 좋은 걸 예비하신 거구나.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아, 기본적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거구나. 이게 밑바탕이고, 우리의 삶을 해석할 때 우리의 펼쳐진 것 놓고 왜 나는 이 땅이냐, 왜 우리한테는 이 땅이냐, 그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께서 여기에 숨겨두신 것이구나. 감사함으로 받는 것, 이게 지혜다 하는 것을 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걸 가르쳐 주세요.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과 우리의 삶이 연결될 때에 감사함이라는 것이 탁 먼저 붙잡으면 우리 인생이 잘 해석되고, 그리고 틀림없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꼭 오늘 기억합시다. 두 번째는요, 한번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철저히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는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이다. 이걸 오늘 말씀이 가르쳐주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할 때 레위 지파는 따로 계수하죠. 그리고 레위 지파의 인구조사 결과를 기록하는 가운데 아론 제사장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에 관한 언급이 나타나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다. 드러내고 싶지 않은 제사장 가문의 수치를 나타냅니다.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과 다른 불로 분향했습니다. 아이 뭐 이 불이나 저 불이나 뭐 그거 뭐 그게 그거지. 그래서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자. 철저하게 순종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대충 순종하면 안 되는구나. 이것을 가르쳐줍니다. 말씀을 읽다가 요만큼이라도 우리 앞에 깨달음이 있다면 아, 이게 아니지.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복된 길이구나. 그것이 사명의 길이구나. 언제나 우리의 삶의 문제는 불순종도 문제지만 반쪽짜리 순종은 더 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놓고 내가 순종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불로 분향하라. 그랬으면 철저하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 제사장 가문의 수치를 드러내며 오늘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해주셨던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첫 번째 뭐였죠? 감사함으로 순종. 두 번째는요, 철저하게 순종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 순종합시다.
믿음으로 순종합시다.
예, 순종에는 반드시 믿음이 필요합니다. 오늘 그걸 이 본문을 가르쳐줘요. 이 차 인구조사 때 이스라엘 자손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출애굽 세대가 하나도 없다는 걸 확인시켜준단 말입니다. 이게 뭔 말입니까? 믿음으로밖에는 못 간다. 믿음으로 가는 것이다. 열 명의 불신앙적인 보고를 거부하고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고 대적하고 결국 그래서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다 죽었습니다. 순종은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육십오 절 말씀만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육십오 절 시작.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이거 왜 기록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순종은 믿음으로 하는 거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믿음으로 사는 거다.
지금 이 일, 내 앞에 있는 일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오늘 나에게 주신 사명이 이게 가능성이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아유, 그게 분석에 앞서서 이 일이 과연 지금 내게 믿음을 요구하는 것이냐, 이 고백 앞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깁니다. 오늘 아침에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감사함으로 받는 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함으로 지키는 거구나. 하나님의 말씀은 믿음 가지고 순종하는 거구나. 오늘 그렇게 하나님의 예비하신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